현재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현장 보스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옳든 그르든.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뭐 시키면 해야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전장에서 적대적 프로토스를 발견했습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훈련은 됐다고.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보급고에 투자하라. 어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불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총 팔아버릴까?
명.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상태 좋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줌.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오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대로 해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뒤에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의 뛰어난 지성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또 위험에 처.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우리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거기 건설합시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나의 자치령이다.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옳든 그르든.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정예 병사가 영입을 기다리고
명령대로. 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함께 싸운다.
거긴 건설 불가능한 지점이야.
평화를 위해 야, 예? 십칠 대 일도
한바탕 쓸어볼까?
깃발을 휘날리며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되었다.
로봇 떠납니다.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건설
한바탕 쓸어볼까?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무슨 예료? 좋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방어를 시작해볼까?
함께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무슨 예료? 마음대로.
동맹을 해야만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변신 시스템 작동 중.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니, 마시든가요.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마음대로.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지성이든 공정이든 다 좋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야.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온 백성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물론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방어 드론 가동.
한바탕 쓸어볼까?
십칠 대 일도 계속하자고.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물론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물론입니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물론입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저그의 군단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자비를 베풀 필요는 한바탕 쓸어볼까?
필요는 없다.
저 춥게 태어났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나? 확실해?
지성이든 공중이든 전쟁 알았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문제 없.
방어드론 활성화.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이름을 쓰거든요.
알겠습니다. 진입 중.
경기 침체가 임박했습니다. 더 나은 삶을 찾아 그 황무지를 떠난
지성이든 공중이든 다 들었습니다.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알겠습니다. 전투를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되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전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마음에 드는 진입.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전투를 위해 태어난
호출하겠시.
물론입니다.
아,
승리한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한바탕 쓸어볼까?
마음대로 해라.
평화를 위하여.
지상 전쟁을 시작할까요? 왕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물론입니다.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전투를 위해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진입 중. 알겠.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마음에 드는 전쟁을 시작할까요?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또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은폐 유닛?
마음대로 해라.
귀엽게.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동맹이 또 위험에 처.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아, 제발 좀. 이젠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여유 로봇이 없다고요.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이런 공
말씀하시오, 사령관.
시작하죠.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거예요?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과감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마음대로 해라.
죽음은 피할 수 없습니다. 열어볼까? 변신 시스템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알겠습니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지상이든 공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말씀하시오, 사령관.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호출하셨소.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지상이든 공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계속하자고. 코랄은 강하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마음에 드는
말씀하시오, 사령관. 알겠소, 대장. 느긋하게 가시오. 시작하지. 맡겨만 주시오.
지상이든 공
음? 알겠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결됐소. 전 함대 함대에
<laughs>
변신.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얌전히 있으라고.
전투를 위해 태어난.
무슨 일이? 알겠소. 누가 호출하셨소?
방어를 시작합니다.
알겠소, 대장.
깃발을 휘날리며.
말씀하시오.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의뢰를 받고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이동 중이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안 훌륭하게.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니
어서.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아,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연결됐소.
내 힘은 끝이 없다.
이동 중이요. 뭐 그렇게 하겠소. 무슨 일이요? 라자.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시작하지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전
아, 그렇소. 연결됐소.
지상대 변신 시스템 전투를 위해
일이. 아, 그렇소. 알겠소, 대장.
방어 드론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무슨 일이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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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모두.